안녕하세요. 안녕하셔야 됩니다. 겨울이 돼도 눈보라가 휘몰아치도 여러분 냉기에 막 옷깃을 입어도 무조건 안녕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꼭 소개해주고 싶은 아이가 있어서 달님이만 보면 안 되잖아요. 달님이만 알고 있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도 금을 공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금은 크게 관심 없어도 이제 식물을 키우는, 그리고 옆에 놔두고 행복하면 좋고 나중에 달님이처럼 그 일을 하고 싶든 일단은 유튜브를 보면은 새로운 거, 그리고 또 저것만은 또 알아야 된다 하는 거는 달님이가 어떻게든 보여드리려고 애를 쓰고 있어요. 꾸준히 봐야 됩니다. 보기 싫어도 <laughs> 봐야 돼요. 달님이 목소리 듣기 싫어도 봐야 됩니다. 금 공부를 하고 계시다면. 창원 마리아예요. 지역 이름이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 비슷한 아이가 정말 많기 때문에 이름에 따라서 또 아이에 따라서 종자에 따라서 금의 정도에 따라서 가격이 정말 다릅니다. 창원 마리아 복륜 이 정도면 가격이 굉장히 해요. 근데 이 아이도 어렸을 때는 어렸을 때는 금이 약했는데 올라가면서 금이 강해지는 듯 하더니 또 이렇게 속립장에서는 짙은 복륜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다육은 그 아이가 약금이든 무지, 금무지든 또 너무나 올금이든 어쨌든 모든 아이들은 키워보시면서 변하는 모습으로 여러분 알아가는 계기를 마련하시고요. 창원입니다. 창원 마리아 복륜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주고 싶어서 가슴이 콩닥콩닥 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도 같이 뛰면 됩니다. 오늘 아이들 모든 단품 예쁜 아이들 또 여러분들이 달님이가 올렸을 때 영상을 조기에 판매가 되고 또 추가 주문이 줄을 서는 아이들 데려갔습니다. 보러 가겠습니다. 음, 예쁘다. 쓴 글래머예요. 어휴, 여러분 이 아이를 <laughs> 보여주면 여러분들 난리 나요. 아카이슨 빨리 구해달라고. 없어요. 그러면은 있잖아요. 빨리 줘요. 사진에 올리기 전에 사진 달라는 분, 아니면은 추가로 또 더 달라는 분 많으신데요. 조절을 해야 돼요. 이렇게 영상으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유튜브로만 판매를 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사진을 줘서 판매한다든지 아니면 뭐 추가로 끊임없이 빼면 촬영할 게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도 아카이를 데려갔습니다. 왜냐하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상관없이 빨간 그 특징이 그냥 좋잖아요. 아카이슨 하나만 있으면 여러분 단품 구경 갈 필요도 없고 꽃, 꽃 구경 갈 필요도 없습니다. 아카이 보러 갑니다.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카이슨 글래머예요.
저래 대품으로 키울 수 있는 대품으로 꼭 키우시길 바라는, 아우 예쁘다. 반듯반듯하면서 붉은 기운이 벌써 감돕니다. 아카이가요 여러분 없어서 너무 귀하다 하면 어, 어 아닌데 아카이 너무 흔한데 가격대도 아니에요. 수요에 비해서 없어요. <laughs> 달님이 한 구 센티미터 풀분을 넘어섰습니다. 아카이슨 글래머. 자, 구성 이 아이만 가는 게 아닙니다. 또 두 아이가 가는데 글쎄 글쎄 구만 원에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아, 예쁩니다. 하얀색 종이 뭐 그릇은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돼요. 뽑아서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사이즈가 거의 여기에 천만이 자구 군생인데요. 금이 이렇게 잘 들었어요. 천만이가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모둠으로 판매를 했었는데요. 애기가 이렇게 잘 나왔어요. 금이 너무 예쁘죠. 복륜으로 또 삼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숨어있는 뿌리와 잎장 사이에 보이지 않는 아이가 셋이나 있고요. 다 금이 있습니다. 육두가 천만이 자구 군생 십이 센티미터 종이 그릇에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 아이도 가요. 요 아이만 가는 게 아니고 으쌰, 여러분 동글동글해서 사랑에 빠지고 싶은 아이. 이 아이가 글쎄 몰게인입니다. 몰게인 무지예요. 얘는 다른 아이는 아카이슨과 천만이 자구 군생은 금이 너무나 예쁘게 들었는데요. 몰게인이 이렇게 연덩, 빨간 연덩이 모양을 하고 있어서 여러분에게 뿌리 튼튼한 아이 뭐 십이 센티미터 꽉 채우고 있어요. 그죠? 거기다가 여러분 너무나 수형이 예쁘잖아요. 이래서 달님이가 무지를 너무 좋아합니다. 몰개 무지까지 삼 종 아카이슨까지 여러분 일 번입니다. 가격은 구만 원 되겠습니다. 나 행복마리아 생을 낳았어요. 생을이 이렇게 없답니다. 근데 이렇게 복륜으로 나오고요. 무엇보다도 또 튼튼하잖아요. 딱 보면 여러분 뭐 행복마리아는 여러분 많이 뭐 접할 수 있어요. 다른 유튜브에서도 워낙 인기가 있는 아이라서 판매를 꾸준하게 하는데요. 약간 약간씩 금도 틀리지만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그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건강미, 그리고 반짝거리는 그, 아, 모르겠어요. <laughs> 예쁩니다. 행복마리아 복륜입니다. 그 다음에 주피터가 가요. 입장도 이렇게 주피터 금입니다. 뿌리가 왕창 센치 제가 따로 할게요. 요 아이는 또 세 번째 아이 천만이가 가요. 천만이 이렇게 금이 보이죠 여러분? 뒤에 있는 숨어있는 것까지. 그리고 살짝 살짝 금이 없어도 금다육은 그렇게 이쁜데 금까지 있습니다. 요거는 구 센티미터 풀분의 아이 크기는 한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행복이는 아유 달님아 좀 카메라 제대로 잡고 있으라. 한 오 센티미터 되는 행복이고요. 주피터도 그 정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오 점 오에서 육 센티미터. 천만이 이름이 참 천만이랍니다. 칠 센티미터랍니다. 삼 종입니다, 여러분. 이 번 가격 십만 원 되겠습니다. 갈게요. 곤진, 복륜, 거기다 환엽이에요. 통통. 아유, 우리 큰애기, 큰, 큰애가 딸이고 둘째가 아들이거든요. 걔가 지금 곧 시집갈 나이가 됐는데 처자 다 됐어요. 근데 그 아이가 네 살, 다섯 살 때 볼이 <laughs> 터져나간 그 볼 통통이를 담았습니다. 고은진 복륜입니다. 금이 예뻐요. 그리고 콩이 있습니다. 얼굴을 보여드립니다. 콩 요렇게 예쁘게, 금도 예쁘고 아이도 요렇게 볼구스름하게 예쁘게 물까지 들었습니다. 뿌리 있고요. 콩. 그 다음에 여러분 치와와인데요. 무지가 아니라 이렇게 살짝 살짝 금까지 있으면서 또 이 정도 사이즈면 굉장히 사이즈가 큰 거예요. 엮임 보면 여러분 속립장하고 청수 대단합니다. 근데 이 아이를 뭐 그대로 키우셔도 되고요. 아니면 잇꽂이 도전해 보세요. 치와가 정말 잇꽂이가 잘 되는데요. 무지에서도 저는 금을 많이 받아내요. 많이는 저희 주관적인 또 생각이 있지만 무지에서도 나오는데 요 금빛이 있는 곳에서는 금이 어떻게 나올까요? 치와가 정말 예쁩니다. 대품으로 보면 치와와 복류는 가격대가 꽤 있어요. 그러면 곤진 아이부터, 곤진도 복륜이고 한 육 센티미터, 치와와는 금이 좀 약하지만 사이즈가 꽤입니다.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그 다음에 콩, 여러분 콩이 쌩얼이 이렇게 금이 잘 들기가 어려워요. 이렇게 들다가 녹이 또 짙어지기도 하는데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콩입니다. 아유, 정신 사납다 달님이, 그죠? 삼 종입니다. 이렇게 항공사진으로 아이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립니다. 삼 번 곤진 치와와 콩이 여러분 팔만 원에 갑니다. 삼 번입니다. 마돈나요? 마돈나 <laughs> 금입니다, 여러분. 금빛이 이렇게 다 이렇게 볼구스름한 속에서도 금이 희끗희끗 입장에 녹아 있습니다. 마돈나 이름 참 독특하네요. 마돈나가 생각납니다. 팔 센티미터 되는 아이 통통합니다. 그리고 엘콘 생얼이에요. 생얼이 이렇게 여러분 선명하기도 어렵지만 이렇게 환엽성 있게 통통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 엘콘 생얼은 제가 올리면 난리가 나는 아이죠. 엘크가 정말 농사를 잘 지어야지 저렇게 예쁘게 나와요. 그리고 여러분 좋아하는 마리아 생얼 이두입니다. 이렇게 뿌리가 너무나 튼튼한 아이 넣고요. 마돈나 요 아이 금인 걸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마돈나 무지예요. 두 아이가 완전 확인하기 차이가 납니다. 그죠? 마돈나 입장 보셔야 돼요. 마돈나 무지인데 마돈나 금빛이 이렇게 나옵니다. 사 번입니다. 가격이 십일만 원. 아, 추가 주문이 너무나 많이 들어올까봐 겁나. 사 번 되겠습니다. 갑니다. 골드 미르 금, 그 다음에 또 항공사진으로 금이 있음을 보여드립니다. 골드 미르, 뭐 푸르미르. 근데 골드가 붙었을 때는 어, 그만한 이유가 있어요. 약간 노란빛을 띠면서 좀 큰 아이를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여러분 확 다가옵니다. 그리고 어, 졸망졸망한 것 좀 봐요. 음. 링클입니다. 여러분 좋아하시는 음, 구 센티미터 풀분해. 아이들은 다소 조금 작아요. 한 사 점 오 정도. 얘도 작습니다. 한 삼 점 오. 링클과 골드 미르를 보고 계시는데 오 번입니다. 가격 십만 원에 골드가 가격이 좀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뭐 달님이는 단품으로 갈 때보다는 이렇게 모둠으로 갈 때는 팍팍 낮춥니다. 오늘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골드 미르 좀 큰 아이 보여드립니다. 골드 미르예요, 여러분. 약간 노란빛을 띠면서 이렇게 변하는 모습 보면요, 또 이렇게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고 골드락 하면 여러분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골드는 없어요. 골, 이제 노란 황금빛을 띈 다육이도 있지만 골드라고 붙으면 또 다른 그 노란빛이 다릅니다. 골드 미로와 함께 여러분 행복한 하루, 웃는 하루, 나날이 즐거워지는 삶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골드 미르입니다. 여러분 황금 에보니, 뭐 골드, 황금 다 <laughs> 좋아합니다. 아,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보석을 좋아하는 언니 아들 때문에 황금 에보니 또 데려갔습니다. 항공사진으로 아예 건강미, 그리고 또 무엇보다 더 금, 네, 다 들었죠. 금 다 있어요. 노란빛이 여러분 화사하게 됩니다. 초록색과 노란빛이 육 센티미터 정도. 어, 여기까지 가야 되네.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 황금 에본입니다. 육 번 가격 칠만 원 되겠습니다. 몰개인입니다. 여러분 뭐 태성 몰개인도 여러분 너무 사랑해서 여러분들의 사랑에 보급, 그러니까 판매가 너무 물량이 없을 정도입니다. 제 말은 모든 걸 경험을 해요. 저는 여러분 구입도 하고요. 다육이를 농사도 짓습니다. 거기다 판매도 합니다. 그러면 누구보다도 여러분의 그 마음을 잘 읽지 않겠어요? <laughs> 매일매일 판매하니까요. 여러분 너무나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마음을 돌려드리기 위해서 어떻게든 농사 잘 지어서 많은 아이를 착한 가격으로 튼튼한 아이를 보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원종 몰개인 복륜입니다. 아이 속에 들어갑니다. 엄마보다 더 멋져요. 갑니다. 원종 몰개인 복륜입니다. 그죠? 가운데 녹이 있고요. 하얀색 금을 그 녹으로 동그랗게 녹을 감싸고 있어요. 어, 모주가 복륜이어도 여러분 복륜 나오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무지도 나오니까요. 일단은 금이 조금만 있어도 금 나오면 박수 쳐야 되는데 이렇게 예쁜 아이가 나왔습니다. 원종 몰개인 복륜 가격 오십만 원. 밭에 있거든요. 여러분 분에 심어서 활착 자리 잡으면 보내주세요 하셔도 되고요. 그대로 그냥 뽑아서, 어떤 분들은 뽑아서 보내는 걸 더 원하는 분들도 많으세요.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원종 몰개인 복륜 칠 번입니다. 가격 오십만 원 되겠습니다. 아이가 인기가 뭐 어느 아이가 좀 더 낮고 가격대가 어느 아이가 좀 더 높고 뭐 그렇지 않아요. 몰개인 종류는 여러분들이 다 좋아요. 원종이를 데려갔으니 태성이도 데려가야 됩니다. 태성 몰개인 복륜 오늘 예쁜 아이. 여러분 금은 금으로만 평가를 해요. 가격이 같은 종자인데 사이즈도 같은데 가격이 그렇게 차이 나는 거는 잎장 하나하나 금이 어떻게 났는지 모주의 영향도 받지만 그 아이가 가지고 있는 금을 또 자세하게 이렇게 볼 수 있는 눈을 키우셔야 됩니다. 태성몰개인 보러 갑니다. 갑니다. 태성몰개인 복륜입니다. 엄마 못지않게 너무나 복륜으로 정확하게 나와 있고요. 가격도 착해요. 거기다가 뿌리까지 있습니다. 사이즈는 다소 조금 작을 수 있어요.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뿌리 있는 아이로 데려갔습니다. 사 점 오 정도 사이즈 태성 몰개인 복륜 팔 번입니다. 이십오만 원에 몰개인을 데리고 가십시오.
레인보우 쌩얼이에요. 빨주노초 파남보 다 들었어요. 거기다 요 빗살 같은 금빛 보세요 여러분. 건강미는 말할 것도 없고요. 레인보우 제가 쌩얼을 정말 착하게 올려요 여러분. 왜냐하면 쌩얼이 없거든요 레인보우가. 거기다 이렇게 붉게 탄탄하게 앙증맞은 애들은 더 없어요. 큰 레인보우 엄마를 보여드리면 여러분 깜짝 놀랍니다. 사 센티미터 나오고요. 레인보우가 저렇게 이쁜 애였어 하실 거예요. 구 번입니다. 레인보우 쌩얼 가격 구만 원 되겠습니다. 반듯반듯합니다. 이것 봐요 여러분. 레인보우 이것 봐요. 뒷입장 봐요. 거기다 환엽이에요. 거기다 쌩얼이 이렇게 큰 아이가. 아, 레인보우 밭에서만 살까요 여러분? 레인보우를 끊임없이 보셔야 돼요. 레인보우도 정말 많아요. 시중에 철화도 많고요. 쌩얼도 많은데요. 레인보우가 가지고 있는 그 아름다움을 나타내야 됩니다. 아, 처음에 레인보우를 봤을 때 여러분 달님이 너무나 좋아했어요. 정말 예쁩니다. 잎장에 나타나 있는 금의 특징도 있고요. 아이가 가지고 있는 또 색감, 그리고 여러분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그 흰색 금이 이렇게 도드라지고요. 그리고 또 붉은 빛은 더욱더 강해지는 아이 레인보우 쌩얼입니다. 제가 언제 영상에 너무 예쁜 보석 원종 마리아가 있어서 쌩얼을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 그분이라고 해야 돼. 아, 이제는 애들을 막 그분 이렇게 모시고 막 대단한 대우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정말 거합니다. 그래서 그 아이를 어, 가격은 어느 정도 하나요? 문의가 많아서 아, 다음에 한번 제가 판매를 유튜브로 올려드리겠습니다 했어요. 그리고 큰아이도 여러분 원종 마리아, 보석 마리아 큰아이 쌩얼을 보시기가 정말 어려울 거예요. 그만큼 금이 잘 나오며 쓰면서 아이들은 또 수영이 튼튼하고 건강미 있는 철화생을 대품을 여러분 보여드립니다. 원종 마리아, 보석 마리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이 핫했던 아이죠. 여전합니다. 여전히 인기가 있어요. 철화 잠깐 보여드릴게요. 얼마 전에 너무 예뻐서 소개했던 아이, 여러분의 핫한 문자를 받았던 아이 쌩얼이죠. 보석입니다. 보석, 아, 보석이라는 이름을 붙였을 때는 또 그만 아니고 있습니다. 거기다 더 핫, 참 원종이까지 이름 붙어 있는 아이, 쌩얼은 더욱더 귀한 아이, 금과 녹의 조화가. 아우, 실물을 봐야 되는데 여러분. 항상 영상을 이렇게 저는 실물과 영상을 같이 보면서 이렇게 촬영을 해요. 근데 아, 달님이 영상 기술이 영 기술이 안 좋아서 애, 애 이렇게 이쁜 아이인데, 어쨌든 여러분 쌩얼을 여러분들은 귀한 아이를 보고 계십니다.
궁금하시죠? 크기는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다시 한번 속잎장도 봐야 되고. 십 번입니다. 원종 마리아 복륜, 가격은 오십만 원 되겠습니다. 일 번이에요. 쪽빛입니다. 쪽빛 에보니 복륜입니다. 쪽빛이라는 녹색깔이 처음에 딱 봤을 때 그래서 쪽빛이구나 했을 만큼 이 사람들의 지금도 여전합니다. 마음을 사로잡았던 아이죠. 구 센티미터 풀분을 넘어서는 아이, 완벽한 복륜입니다. 그죠? 어느 한 잎장 하나 이렇게 흐트름짐도 없어요. 건강합니다. 탄탄하고요. 쪽빛을 착한 가격에 분채 주문시 분채 주세요. 이렇게 문자 주세요, 여러분. 십일 번입니다. 쪽빛 에보니 복륜, 가격은 십사만 원 되겠습니다. 건강하다, 그죠? 근데 또 녹도 이렇게 분명하면서 금도 복륜으로 너무나 건강하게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십일 번 되겠습니다. 십이 번 마지막 아이입니다. 가이 아이요. 가야금하고는 또 틀려요. 이름이 참 비슷한 아이도 많고요. 이름은 전혀 다른데 아이가 비슷한 이름도 많고요. 또 같은 아이에서 또 뭐 실버라든지 leopard, silver leopard 이렇게 나간다든지 덧붙여지는 아이도 있고요. 가이아입니다. 여러분 실물 너무나 예쁜데 그 아이를 보여드릴 수 없어서 찍어놓은 사진을 영상 앞에 이 아이 소개하기 전에 앞에 이 아이 정말 예쁜, 아, 그 아이 실물을 제가 촬영을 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려야 되는데 사진으로도 충분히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이아 칠만 원 가격대가 그래도 착하게 데리고 왔어요. 통통하니 또 붉게 물들었으면서 이름도 가이아. 여러분들의 또 어느 정도는 또 들어본 아이일 수도 있고요. 금을 이제 천천히 알아가는 과정에 있으신 분들은 처음 들어봤을 수도 있고 아이만 이렇게 보시고 사진하고 비교해 보십시오. 끊임없이 변하는 모습을 키우면서 느끼면 더욱더 좋겠죠. 아, 어, 달님이가 유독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사진 보면 잠을 못 잔다는 <laughs> 말이 저절로 나옵니다, 여러분. 음, 거의 뭐 채웠어요, 여러분. 한 십이 센티미터 풀분? 예, 아이 사이즈는 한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가이아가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달님이는 벌써 눈이 멀었고, 그죠? 추가 주문이 들어오면 아이 수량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영상으로 제가 자주자주 데리고 오려고 애를 쓸게요. 열두 번째 아이까지 오늘은 인사를 다 마쳤습니다. 일 번부터 열두 번까지 오면서 모둠도 있었고요. 단품도 있었고요. 모둠은 아이 하나로 갈 때는 가격대가 다 있는데 이렇게 여러 아이 뭐 삼 종, 이 종 이렇게 갈 때는 객단가 다 낮춥니다. 왜냐하면 저 아이는 내가 마음에 드는데 같이 있는 두 아이는 또 있기 때문에 안 사도 되는데도 불구하고 사는 경우가 있어서 가격을 다 낮춰요. 착하고 착하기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다육이는 어쨌든 그 아이의 그 아름다움이 그대로 건강하게 살아 있어야 되겠죠. 예쁜 아이들 데려갔으니까요. 찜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황금데이입니다. 늘 황금이 반짝반짝 빛나는 황금농장에서 달님이가 여러분들을 항상 즐겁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매일매일 빠지지 않고 영상을 올리는데요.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도 늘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달님이 물러가옵니다.